안녕하세요 코리안코야입니다 지금 일본에서 올림픽이 엄 지금 막 한참 진행중이죠 예, 며칠전에 필리핀에 경사가 일, 있었습니다 무슨일이 있었냐면 그 올림픽에서 예, 역도 여자역도 그 선수 이름이 뭐였지 하하이린린 예, 하이딜린 디아즈, 하이딜린 디아즈, 예 하이디 예 하이딜린 디아즈라는 예 역도 선수가 금메달을 땄습니다. 필리핀 올림픽 역사상 97년 만에 처음으로 딴 금메달이라고 그러니까요. 정말 축하 i 립니다 i m so p r o u d o f y o u 오늘은 제가 필리핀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으로서 필리핀 문화를 좀 저도 경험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소개를 해드리는 그러한 컨텐츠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노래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저는 사실 필리핀에 살지만 그 필리핀어 그러니까 따갈로그를 전혀 할줄 몰라요. 어 제가 오늘 이 소개해 드릴 노래에서는 제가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는 딱두개 있습니다. 두 개. <laughs> 두 개만 알아들을 수, 있, 알아들을 수, 있, 두 개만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이노이 노래는 예, 루이스 만자노 음, 루이스 만자노라는 음, 배우가 부른 노래고요. 예, 맨 처음에 코미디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배우더라고요. 근데 코미디 쪽 연기를 좀 많이 하나봐요. 예, 그러면 루이스 만자노의 How to Be You. 나 이거 맨 처음에 How to... How, how to... 부인 줄 알았어 How to 부 근데 알고 했더니 How to be 더라고 <laughs> <목소리> Ko. Lahat sila ay la sa postura kot anyo mamatay na smile sabayan pa nang kinat papasay ka na lang sa akin ng how Nang ng guwapo kasalanan ko ba yun? Kung mga kababaihan lahat sa akin na oon oo Hirap lumabas, di makakaiwas Ang mga babaeng gigil na ko Di makaligwas Ako ay guwapo, guwapo, Sobrang guwapo ko gwapo. momski ko Kamukha ang kamukha ko raw ang daddy ko Wapo daw ako sabi ng momski ko kamu ang kamukha ko raw yung daddy ko Ako ay guwapo